안녕하세요. 나를 찾는 티비 팽대표입니다. 요즘 웨딩 준비하시는 분들이요, 웨딩 컨설팅 받으러 많이 오시더라고요. 웨딩 컨설팅은 나의 퍼스널컬러 그리고 골격에 따라서 어떤 드레스가 어울리시는지, 어떤 메이크업, 또 어떤 티아라, 어떤 베일이 어울리시는지를 추천해드리는 프로그램인데요. 아무래도 웨딩 너무 예쁜 것들이 많으신데 그 중에서 나한테 제일 잘 어울리는 걸 찾기 위한 좋은 프로그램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은요, 꼭 웨딩이 아니시더라도 나의 패션 스타일이라던가 다른 팁들 많이 얻으실 수 있으시니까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오늘 진행은요, 웜톤 모델, 쿨톤 모델 두 모델분을 모시고요, 실질적으로 어떤 드레스 원단이 어울리는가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웜톤 모델분 모셔서 소개 듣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웜톤 모델분 모셨는데요, 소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현재 성수역에서 쇼컬러를 운영하고 있는 이미지 컨설턴트 김혜미라고 합니다. 저는 웨이브 골격을 가지고 있고요. 가을 웜 톤의 뮤트 타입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이미지 컨설팅 하고 계시는 선생님 직접 모셨는데요. 가을 뮤트 톤으로 스타일링 잘하고 나오셨는데요. 어떤 웨딩 스타일이 어울리실지 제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을 뮤트 톤의 웨이브 골격이신 우리 모델분께 제안 드리는 웨딩 스타일입니다. 먼저 웜과 쿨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요, 오프화이트의 깨끗한 느낌의 웨딩 드레스고요. 두 번째는요, 미색이 포함된 크림색의 실크 원단인데요. 어떤 게 더 잘 어울리시나요? 아무래도 오프화이트 같은 경우는 얼굴이 조금 차가워 보이고요. 조금 푸른기가 올라오는 반면에 이렇게 크림색을 대니까요, 부드러워 보이고 피부도 좀 단정하게 정리되는 느낌이죠. 그래서 웜 쿨 진단천 중에서는 크림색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요, 소재감을 볼 거예요. 웨이브 골격에 다소 목도 길고 가는 편이시고요. 어깨도 넓지 않으신 편이신데요. 이런 분들께는요, 타프타 소재의 강한 소재감을 갖고 있는 웨딩 천인데요. 타프타 소재 같은 경우는 좀 딱딱하고 하드하기 때문에요, 부드러운 몸의 실루엣을 살려주지 못하는 반면에 튤 소재입니다. 튤은 부드럽고 은은하죠. 그래서 이렇게 여리여리한 몸의 장점을 잘 살려줄 수 있어서 부드러운 튤 소재 추천드립니다. 네, 이번에는요, spangle 비즈가 좀 강하게 화려하게 되어 있는 볼륨감 있는 이런 소재감인데요. 아무래도 좀 단아하고 깨끗한 느낌 갖고 계신 뮤트톤인데 너무 화이트가 강하고 반짝이는 느낌이 강해서 이런 것보다는요, 오간자에 흐르는 듯한 또 도비실크랑 같이 콤비네이션 돼 있어서 이렇게 흐르는 듯한 이런 소재감이 몸의 골격과 잘 어울리십니다. 아무래도 강한 볼륨감 있는 소재감보다는 부드러운 게 잘 어울리는 거 나티님들 보이시죠? 다음에는요, 어떤 베일이 어울리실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따뜻한 웜 톤의 컬러를 갖고 계시기 때문에요, 이런 화이트의 베일보다는요, 살짝 피치 컬러 들어가 있는 이런 베일을 했을 때가 부드러워 보이고 또 이게 따뜻한 기운이 전체적으로 조화로움을 느끼실 수 있으십니다. 마지막으로요, 티아라 같은 경우는 얼굴의 이목구비와 얼굴형에 따라서 추천을 많이 드리는데요. 우리 모델분 굉장히 가녀린 또 작은 얼굴이신데요. 이 폭이 좁으시기 때문에 티아라가 이렇게 높게 올라가면은요, 시선이 티아라로만 강조되기도 하고요, 얼굴이 좀 더 더 길어 보일 수 있습니다. 너무 화려한 헤어핀을 하다 보면요, 전체적으로 고급스럽고 단아한 느낌이 좀 반감되기도 해서요. 제가 추천드리는 티아라는 헤어밴드형 티아라입니다. 높이감이 높지 않기 때문에 얼굴도 짧아 보일 수 있고요. 이렇게 뒤에 반머리랑 하시게 되면은요, 단아한 느낌 같이 강조해 주실 수 있고, 헤어로 모든 시선이 가지 않고 우리 신부님한테 집중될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을 뮤트 웨이브 골격 갖고 계신 신부님께는요, 매트한 질감의 따뜻한 크림 색깔 드레스 추천드리고요. 웨이브 골격이시기 때문에 소재감이 강한 것보다는 좀 부드럽게 흐르는 원단이라서 도비 실크라던가 튤 소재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어떤 소재감에 화려한 비즈 같은 게 많이 달려있는 것보다는 뮤트톤은 좀 깨끗하게 매트하게 처리되어 있는 그런 소재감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일 같은 경우도요, 따뜻한 컬러의 그 피치 컬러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는요, 쿨 톤 모델 모시고 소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바이어 소속 컨설턴트 다이아쌤입니다. 저는 웨이브 골격이고 겨울 브라이트 톤 갖고 있어요.
네, 겨울 쿨 톤의 브라이트 톤 갖고 계시고요. 골격은 아까 혜미 선생님하고 같은 웨이브 골격이신데요. 어떤 웨딩 스타일 어울리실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하고 pinky한 하얀 피부에 검은색 머리, 누가 봐도 겨울 브라이트 톤인데요. 어떤 웨딩 천이 어울리실지 같이 한번 보실까요? 웜 톤의 실크 어떠신가요? 얼굴 살짝 노래지죠. 노래지고 얼굴 피부가 조금 텁텁해지고 두꺼워지는 거 느끼실 수 있고요.
쿨 톤의 화이트한 실크, 피부가 더 화사해지시죠. 화사해지면서 본인의 그런 맑은 피부 컬러를 잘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는요, 원단인데요. 좀 웨이브 골격이신데 소재감 자체가 매트하잖아요. 그래서 좀 반짝반짝거리는 게 어울리시는 또 얇은 골격 갖고 계신 분들한테는 타프타는 소재에서 좀 밀리는 느낌 있으시고요. 역시나 화이트 톤의 이런 깨끗한 소재감이 잘 어울리시고 흐르는 듯한 부드러운 원단 잘 소화가 돼서요. 화이트 오간자 잘 어울리시네요. 골드가 들어간 레이스는 어떤가요? 화려한 느낌의 레이스가 우리 겨울 쿨 톤한테 나쁘진 않은데요. 따뜻한 느낌 컬러가 드는 이런 골드를 대니까 화사한 느낌이 없어지시는 반면에 어떤가요? 아까 웜 톤 모델한테는 조금 튀는 듯한 이런 컬러였는데 쿨 톤을 갖고 계신 분한테는 이렇게 화이트하고 또 반짝이는 spangle이 들어가 있는 그런 원단 잘 소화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피치 컬러의 베일이에요. 뭐 나쁘진 않은데요. 이걸 보시면은 조금 어두워 보이는 거 느껴지시죠? 여기에 형광등을 제가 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화이트 베일을 대는 것 자체로서 얼굴에 형광등이 들어오지 않나요? 여기에 이제 우리한테 어울리는 티아라 추천드리려고 하는데요. 부피감이 있는 티아라보다는요, 좀 높게 올라오는 티아라가 예쁠 것 같고요. 이목구비 자체가 굉장히 화려하고 크시기 때문에 자금자금한 것보다는 큰 게 어울리시는데요. 이렇게 좁은 거를 하면은 살짝 얼굴에 부피감이 더 생길 수 있고요. 낮은 볼륨감을 하게 돼도 좀 밋밋하죠. 굉장히 본인의 크고 화려한 이미지를 살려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어떠신가요? 공주님 같이 굉장히 화려하고 예쁘고요. 얼굴도 더 좁아 보이고 또 시선을 위로 끌어주기 때문에 가늘어 보이시죠. 그러면 겨울 cool tone, bright tone 갖고 계신 웨이브 골격한테는요, 화이트 원단이 어울리시고요. 또 레이스 같은 경우도요, spangle이 반짝반짝 빛나는 화려한 것들 잘 소화를 하시고 웨이브 골격이시기 때문에 부드러운 쉬폰이라던가 툴 소재 잘 어울리시고요. 티아라 같은 경우는요, 너무 넓거나 낮지 않은 좀 높고 화려한 그런 티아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요, 퍼스널 컬러와 골격에 맞게끔 나의 웨딩드레스나 웨딩 스타일을 조금 더 현명하게 고르실 수 있는 팁 알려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을까요? 네, 좀 더 디테일한 컨설팅은 나중에 바이어로 문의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고요. 웨딩에 관련된 많은 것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성껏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